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머위나물 좋아하시죠? 주로 우리 민간에서는 머위란 얘기는 표준 용어고요, 머구라고 그러죠. 머구. 한방에서는 이 머위에, 즉 잎을 봉두채라 부르고요, 어, 뿌리는 봉두근이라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은 어떤 부위를 먹고 어떤 부위를 먹지 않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물론 어린 부드러운 순은 통째로 다 먹겠죠, 줄기하고. 그러나 조금 더 커버리면은 줄기만 먹고 잎은 다 버리죠. 그리고 뿌리도 채취해서 약으로 사용하고 계십니까? 사실 이 머위는, 즉 머구는 한마디로 만병통치약으로 부르는 귀한 약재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줄기 있죠. 오히려 그 줄기는 어, 잎하고 줄기하고 뿌리하고 이 세 분류로 나눈다 그러면은 가장 영양소와 약효가 적게 들어있는 부분이 이 줄기죠. 이 즉 머위는, 즉 머구는 국화과의 여러해살이 초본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어, 약간 습도가 높은 이런 곳에 한두 포기만 심어두면 몇 년 안 가서 뿌리가 또 번지고 번져서 그 전체가 아마 머위밭으로 변하죠. 어, 그러다 보니 저희들이 이게 산행을 다니다 보면은 주로 연못, 어, 못둑 주변에 있죠. 습도가 약간 높은 곳, 이런 곳에 잘 자라고, 또는 언덕배기 중에서도 어, 건조한 곳보다는 습도가 높고 어, 그늘이 반쯤 져가 있죠. 이런 곳이 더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어, 뿌리는 뿌리에서 연결 연결 계속 퍼져나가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머위 몇 포기만 한번 심어 놔 보십시오. 한 삼 년만 지나고 나면 그 전체가 머위밭이 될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머위 뿌리에 관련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머위 뿌리를 봉두근이라 하여 만병통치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머위 뿌리에는 기침을 멈게 하고 가래를 삭혀주는 진해 거담작용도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어, 간에 이렇게 쌓여있는 독소를 분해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이 머위뿌리죠. 즉 봉두근입니다. 그리고 청혈작용, 피도 아주 맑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머위뿌리를, 즉 봉두근을 혈관 청소부 중에 청소부, 최고의 청소부로 부르기도 하죠. 그러니 혈관에 쌓여있는 혈전을 녹여서 아주 피를 잘 도게 하는 작용이 얼마만큼 뛰어난지 알겠죠? 또한 이 봉두근에는 항암 성분이 아주 뛰어나잖아요.
그리고 이 봉두근, 즉 머위 뿌리에는 인체, 즉 몸속에 구석구석 이렇게 숨어있는 암씨앗을 녹여주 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니 아주 귀한 항암 약재 쓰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항염, 항균, 억균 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이 봉두근이다. 또한 관절염, 관절통, 류머티스 관절염, 즉 나이가 들어가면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어, 좀 무릎에 소리가 많이 나고 이러한 질환에 이 머위뿌리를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아주 뚜렷한 효과가 있을 거고요. 어, 제가 이렇게 좋다라고 한다 해서 뭐 머위뿌리 한 두 서너 번 달여 먹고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밥을 먹듯이 꾸준하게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사실 활용한 방법도 쉽습니다. 우리가 이 머위뿌리를 뭐 씹어서 가루로 내 먹지 못하잖아요. 어, 잘게 썰어서 햇빛에 바짝 말려 두었다가 말려둔 약재입니다. 약 한 삼십 그램 정도 집어넣고 황기 약 십 그램, 그리고 젓갈목 약 십 그램, 또한 우슬 약 십 그램, 대추 약 다섯 개, 감초 약 다섯 쪽. 이것을 물 한 이 리터에 넣습니다. 한 대 정도 되는 양에 넣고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어, 들고 다니면서 따뜻하게 드시거나 또는 식후에 한 잔씩 꾸준하게 드시고, 사실 그것보다는 어, 따뜻하게 들고 다니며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이렇게 꾸준하게 한 두어 달 먹으면 관절이 엄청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몸속에 있는, 즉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구석구석 숨어있는 어, 암세포들을 이렇게 분해, 어, 죽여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그 외에도 어, 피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 잘 시켜주고, 사실 혈액순환만 잘 되어도 우리 걱정할 거 없을 만큼 질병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어, 성기능이 안 좋아서 어, 비시비시하신 남자분 계시죠. 이런 중년 남자들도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면 아마 얼마 안 가서 아랫도리가 힘이 아주 생기고 얼굴 색도 엄청 좋아지죠. 한마디로 어, 젊음을 되찾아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좋은 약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약초 곡괭이 한번 보십시오. 어, 이 약초 곡괭이는 이 단 분리형과 삼 단 분리형 두 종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사람의 키에 따라서 대중소로 나누어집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그 어떤 곡괭이보다도 제가 직접 만드는 이 약초 곡괭이, 이보다 더 좋은 곡괭이는 찾을 수 없을 겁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시고 어, 곡괭이 문의합니다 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어, 아주 상세한 내용이 갈 겁니다. 자, 이렇듯 좋은 약초 많이 활용하시어 우리 시청자 모두 건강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